기세를 ORT 겐신 임팩트나 디아블로 어떤 사님 암비인스 이들 둔 RPGs도 이 stat 같은 것으로 생각해 보세요. 예를
예를 겐신에서 inventory에 4개의 슬롯이 있고 main stat을 굴리고 그리고 3개의 보조 stat을 굴립니다. 각 캐릭터의 가장 좋은 것을 원하기 때문에 최고의 main stat, 예를 들어 치명타 피해나 공격 퍼센트를 원합니다. 그리고 치명타 피해, 공격, 이중 공격, 그리고 속도 증가 같은 것을 얻습니다. 공격 캐릭터의 방어를 굴리고 싶지 않습니다.
새벽 4시, 우리는 주사위를 굴리고 있어요. 마테이는 금과 얼음으로 된 지식을 전하고 펠릭스는 광고로 동전을 올리고 있어요. 야쿱은 세상을 디자인하고 하늘을 쫓아요. 우리는 two and a half gamers 자정의 팀이에요. UA 광고 동사 게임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해요. 마테이, 펠릭스, 야쿱 통찰력을 전해요. 우리는 새벽까지 그 분위기를 타고 있어요. 마테이 UA 마스터 목표를 주시해요. 사이버 공간 하늘을 통해 데이터를 추적해요. 펠릭스는 마법사처럼 색을 쌓고 야쿱은 높은 곳을 향해 세계를 창조해요. Two and a half gamers가 수다를 떨고 있어요. 느린 하키 스틱, 당신을 지켜줄게. 광고는 아름다워. 길을 밝혀줘. 빨리 클릭해. 지체하지 마. 응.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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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wo and a Half Gamers입니다. 왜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를 플레이해야 하는지에 대한 또 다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농담이에요. 하지만 어쨌든 저는 이 게임을 출시 때부터 꽤 집중적으로 플레이해 왔어요. 우리는 이미 채널에서 이 게임에 대한 전체 에피소드를 다뤘고 꽤 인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네, 그들의 roguelike 시스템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 제가 생각하기에 이것이 시장에 있는 모든 roguelike 시스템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하는지, 왜 이렇게 좋은지, 왜 이 카테고리에 있는 다른 게임들과 어떻게 비교되는지, 그리고 네, 얼마나 끔찍한지에 대해 조금 이야기해 봅시다. 왜 결국 복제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조금 더 이야기해 봅시다. 왜냐하면 정말 좋기 때문입니다. 자, 시작합시다. 왜 우리가 이 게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게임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저는 매우 중요한 말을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vibe.co에서 제공합니다. TV 광고가 수백만 달러 예산을 가진 대기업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네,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vibe.co를 사용하면 Hulu, Roku, Tubi 등에서 CTV 광고를 몇 분 만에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완전히 셀프 서비스이며 실제로 비즈니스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미 5천 개 이상의 브랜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Dalkan
.co GitHub bibe.co vibe.co 깔쌈 즐겨. 매우 감사합니다. 이제 에피소드로 돌아가겠습니다.
약 5만 명의 동시 접속자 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면 이 게임 전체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어 버전도 포함해서요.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수익이 대략 5만 달러 기준에서 하루에 50만 달러로 상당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이게 거의 모든 앱 버전입니다. 이유도 많이 기울여서 영기 비전으로만 들어가면 이 수익이 실제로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치, 죄송합니다. 이건 다운로드입니다. 이 수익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수익인데 7월 10일에 사바에게 도달했습니다. 어딘가 그쯤에서요. 그리고 비록 그것이 이제 잠깐만 내려가고 있어. 내려가지 않을 거야. 믿어봐. 그냥 올라갈 거야. 왜냐하면 오늘 이 배너나 새로운 가차프리 키타산 블랙과 함께 출시될 거거든. 이건 게임에서 가장 좋은 차라서 모두가 열광할 거야. 그래서 제 추측으로는 다음에 리뷰 라다나 다른 곳에서 볼 때 여기에 엄청난 급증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정말 큰 급증이요. 그래서 하루에 100만 이상이 될지라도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여전히 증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셨듯이 다운로드는 여전히 하루에 약 10만 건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이는 무거운 일본 게임으로서는 다시 한번 전례 없는 일입니다. 서양에서는 확장되지는 않지만 꽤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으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제가 말했듯이 스팀 버전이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 현재 13,500개 이상의 리뷰가 있으며 94%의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유튜브에 가보면 그것도 정말 흥미로워요. 수백만, 수천 번의 조회수를 가진 쇼츠가 있어요. 모두 일주일 된 것들이에요. 그래서 기억하세요. 우리 지난번에도 몇몇 게임을 봤던 것 같은데 예를 들어 고양이 시뮬레이트 게임 같은 거요. 이 게임은 정말 바이럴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모든 쇼츠, 모든 비디오들이 수십만의 조회수를 가지고 있어요. 모두 거의 새롭고 여기서 트렌드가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브랜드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일반 동영상으로 가면 똑같아요. 거의 모든 곳에서 수십만의 조회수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건 고양이 시뮬레이터 게임과 같은 효과인 것 같아요. 이게 매우 바이럴하고 캐릭터들이 매우 공감할 수 있고 프랜차이즈가 매우 강력하고 애니메이션도 매우 강력해요. 그래서 이런 모든 효과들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일본 게임이 서양에서 확장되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시스템이 왜 이렇게 잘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조사하면서 지난번에 우리가 그 게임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저는 그것이 얼마나 복잡한지 전혀 몰랐지만 이제는 알게 되었어요.
여기는 실제로 육아 유전자 가이드가 있는데 이 시스템이 정말로 깊기 때문에 60페이지에 달합니다. 저는 그렇게 깊이 들어가지는 않겠지만 제 가능한 의미나 가능한 설명을 위해서입니다.
또한 말 그대로 뭐에 대한 가이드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130페이지에서 인터넷에 가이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일본 서버에서 게임을 하는 영어권 국가 사람들을 위해 거의 전체 게임이 번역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것이 여기 있습니다. 229페이지 정말 놀라웠습니다.
미친 꼬미친 다시한데 유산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전체 경험에 있어 그렇게 중요하고 좋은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게임에서 이야기하듯이 당신은 경력을 운영합니다. 거기서 당신의 말 소녀 우마를 훈련시킵니다.
컨디션이나 베테랑이 되어 마진이 훈련생들에게 그 지치야 맹것을 진수할 수 있습니다. 네, 금교라서는 그녀가 셈퍼짐 그 짓은 곱도경을 시한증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오래된 뭐 예를 들어 이제 우리는 전설 경주가 있습니다. 팀 시합도 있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15명의 다른 말 소녀들로 팀을 만드는 것이 장려되는 시스템입니다.
UCC 2월 서로 그들의 PVP입니다. 그런 다음 일일 실행이 있는데 이는 거의 통화 농사 소스입니다. 하나는 지원 카드용 통화이고 다른 하나는 소프트 통화입니다. 그리고 다시 당신은 이것들을 매일 실행해야 하고 당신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로 가서 예를 들어 여기서 가장 강한 베테랑 중 한 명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메타게임 진행 중에 그것을 사용합니다. 즉 일일 퀘스트 같은 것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런 것들이죠. 이미 원한다면 전체 경주를 건너뛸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첫 번째입니다. 물론.
자, 됐습니다. 그래서 네, 그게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나요? 어떻게 창작 과정은 무엇이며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번호 하나, 유산번호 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부모, 즉 첫 번째 세대뿐만 아니라 그 부모의 두 번째 세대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베테랑, 거의 이미지나 당신의 실행 캡처가 당신의 주요 훈련생에게 그들의 이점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작동하나요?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 이것은 새로운 설정할 때 주요 스탯에 직접적인 스탯을 전달하고 트랙 거리 스타일에 대한 친화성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매개 변수가 전달되고 증가합니다. 꽤 간단합니다.
매개 변수로 저고리 되게 작동하나요? 게임 중에 영감 이벤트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두 번의 주행 동안 주사위를 굴리는 통계 롤입니다. 그리고 이 우만들이 가져오는 주사위에 따라 매개 변수를 제공합니다. 매우 깔끔하고 단순한 디자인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당신의 스탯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더 잘 증가시킬 기회가 있습니다. 등등. 또 다른 점은 당신의 훈련생과 이 호환되는 캐릭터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나 유산을 선택할 때처럼요. 네, 예를 들어 이 그런 직진 옷을 가면 의해서 보시다시피 제가 보드카를 다이바 스칼렛과 슈퍼크릭과 함께 선택했고 그리고 오페라는 미아노 톱건과 심볼 루돌프와 함께 선택했습니다. 이어서 알기아토 이유와 이것을 시도 높은 친화력을 가진 이유는 그녀가 쉬워 각도반 지형도 스페이스와 트리크세가 나기 때문입니다.
스탯을 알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러니까 불포켓몬을 불포켓몬으로 선택하는 것처럼 표본을 선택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왜냐하면 그들은 가까운 친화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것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시스템은 제가 말했듯이 일반적인 포켓몬 것보다 조금 더 복잡합니다.
이 고데신 두제 그로레아스입니다. 예, 그것을 고려한 후에는 스파크 시스템이 나옵니다. 스파크 시스템은 그것의 전체적인 아름다움이며 이것이 왜 그렇게 좋은지 그리고 왜 결국 이것이 복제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파크 시스템은 거의
이것은 또 혜택 쇼행 끝에 사는 상속 혜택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 쇼행을 마치고 그녀가 몇 개의 스파크를 얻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예를 들어 그 부모들의 스파크를 봅시다. 파란 스파크가 있고 분홍 스파크가 있으며 흰 스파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 가지 유형의 스파크가 있습니다.
사실 네 가지입니다. 녹색 스파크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걸로 해봅시다.
예리아 세루디 이것 이푸니에과 강칸디 라디오 그녀는 속도에서 별 3개를 가지고 있어서 그녀를 부모로 선택하면 속도에 직접적인 스탯 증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40 속도 정도를 줄 것입니다. 별 3개로 어디 있지? 네, 스탯당 21입니다. 네, 그래서 그게 정말 좋습니다. 이걸 어떻게 얻나요? 이걸 얻으려면 달리기를 완료해야 합니다. Sir 비결은 이스로메스파시치적인 시스템입니다. Sir 알파메이니 이 스파크를 얻을 기획 있습니다. 오늘 실제 스탯에 대한 롤이 있습니다. For 인연커키스 스태미나, 파워, 근성이라면 또는 여기 내 훈련생이 가진 각 중요한 스탯들, 예를 들어 속도, 스태미나, 파워, 근성, 그리고 지혜 같은 것들입니다. 각각 게임 플레이의 다른 부분이나 기본적으로 트리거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파란 스파크를 얻는 방법은 이렇게 계산됩니다. 유형은 무작위로 선택되고 별과 같은 최종값은 실행 중에 달성한 큰 스탯의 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커렌 세빙대로라로 속도 이콘 이성을 달성하면 속도를 굴렸을 때 삼성 속도를 얻을 확률이 10%입니다. 보시다시피 이것은 결국 매우 랜덤하고 이 완벽한 부모를 달성하기 위해 많은 시도가 필요합니다. 유디엇 보이 성킨지엔 스탯이비어지 이대론 스탯입니다. 그 다음에는 핑크 스탯이 있는데 사실 이건 당신이 조절할 수 없고 거기서 업그레이드하는 매개 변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As 세 가지가 있습니다. 표면 거리 그리고 달리기 스스로들이 있으며 이 중 하나가 선택됩니다. 그리고 다시 당신이 얻는 친화성에 따라 다릅니다.
당신은 무작위로 별 하나 또는 별 3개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 적힌 대로 당신의 주자가 약간 지거나 당신의 소녀가 달리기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녀는 기본적으로 절대 이기지 않습니다. 어쨌든 여전히 굴릴 수 있습니다. 녹색 스파크가 있습니다. 녹색 스파크는 주자의 특별 능력의 전환입니다.
그래, 저 론시커드 기티니어트 그녀는 Triumphant Pulse라는 시그니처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스킬을 다른 우마나 말 소녀에게 주고 싶다면 그녀는 전설의 희귀도가 최소한 3개의 별이어야만 녹색 스파크가 나타나요. 그래서 그녀는 이걸 3개의 별로 훈련해야 해요. 즉 펜을 얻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거의 성공적으로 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것을 다른 캐릭터에게 전수할 수 있어서 그들도 그녀의 OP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한 스타와 두 스타는 얻지 못하지만 네, 물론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달리기 시작 시 즉시 획득됩니다. 무작위로 굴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을 사이즈에 우리는 가장 교활한 흰색 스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들은 꺼내 걸어 추가 보너스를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 보너스는 다시 굴려질 수 있고 다른 것들 위에 굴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가지고 있는 스킬에 따라 흰색 스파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현재 다른 스킬을 가지고 있다면 그녀는 그것으로부터 흰색 스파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로 유저 민세가 따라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서로 이 슈퍼 모설 가네고 프락스 여기 있습니다. 보세요. 당신은 ramp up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이나 ramp up을 주는 스파크입니다. 그래서 네, 경주에서 승리하면 레이스 스파크를 얻을 기회가 있습니다. 그것이 두 번째입니다.
고이틴 흰사 워켓디 더디 캐머레르바 프레성인 인클 이거런스 브라더브런 연수생에게 주어 이전 실행에서 가졌던 기술을 상속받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레이스 스파크, 예를 들어 우라 피날레, 기본적으로 달리기를 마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어딘가에 있는 속도와 스태미나를 증가시키는 스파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것은 이 댕주에스 다군 리드샤스라 피날레 스파크를 또 그데스트라나 그가 이 캐릭터를 부모로 설정할 때 훈련생의 스탯을 향상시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자리 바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경력의 끝에서 모든 일반 희귀도 기술, 빅토리어스 지원 레이스와 경력 자체가 흰색 스파크를 생성할 확률이 20%였기 때문입니다. 기술은 25% 확률을 가지고 그렇게 계속됩니다.
그래서 보세요. 그리고 말이죠. 이 흰 스파크들은 제 말은 모든 경주마다 하나씩 더해져요. 그 위에 그 시나리오들, 예를 들어 마지막 것들, 그 훈련을 마치면요. XCC 월스탐시로너만 for 당원 도와불리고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고랭이 경주를 위해 완벽한 부모를 찾기 위해 거의 농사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전략도 적혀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에 관해 아주 중요한 한 가지는 이제 스파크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게 되었으니 많은 경우에 다른 사람들을 그냥 빌린다는 거예요. 고래 OP run처럼. 그리고 이것이 또 다른 점인데 시스템이 가장 강력한 사회적 도움이나 메커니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게임들, 예를 들어 AFK 아레나 같은
뭐였는지 모르겠어요. 아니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몬스터 스트라이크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아니면 거의 대부분의 아시아 게임들에서 친구의 캐릭터를 하루 동안 빌릴 수 있었어요.
그거 좋네요. 그리고 한 레벨 한 번의 실행 중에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하루에 다른 플레이어로부터 3명의 부모를 빌릴 수 있지만 레벨 실행 중에 6명 중 1명이나 5명 중 1명과 비교했을 때 이들이 얼마나 더 영향력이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전문대 정말로 역시 큰 콰모라센이 경험이 아는 플레이어와 친구라면 엄청난 이점을 줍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여기서 빌린 이 부모는 만드는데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시스템 내의 사회적 도움이나 메커니즘이 훨씬 더 두드러지고 훨씬 더 영향력이 큽니다.
다른 저인 저기스 웨이션 이비 스파크 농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경험적인 그 끝 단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블루 스파크의 기본을 얻고 이제 그 다음 핑크 스파크를 얻기 위해 천천히 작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거의 유전적으로 더 나은 캐릭터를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캐릭터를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가능한 최고의 부모를 가지고 더 나은 부모를 만들고 그렇게 계속해서 방금 만든 더 나은 부모로 교체합니다. 또한
미안 에르조드 이 우마들 프로이어스 이점은 다른 주들 훈련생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Thank you for our decent gang 그래서 그것도 꽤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해 당신의 컬렉션에서 많은 캐릭터를 훈련시키도록 장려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일본 서버에서 했던 것처럼 루프에서 4명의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것은 최고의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있습니다. 이 아이디번 있던 벌시마디 트레스가 여기서 벌시 하는 것은 이것이 완벽한 조합을 만들고 달성하는데 거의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겐신 임팩트나 디아블로 같은 게임의 무기나 다른 RPG에서의 스탯 같은 것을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원신에서는 inventory에 4개의 슬롯이 있고 main stat을 굴리고 3개의 보조 stat을 굴립니다. 각 캐릭터에 가장 좋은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main stat이 예를 들어 치명타 피해나 공격 비율 같은 것이 가장 좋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치명타 피해를 얻습니다. 모자
공격, 이중 공격, 그리고 속도 증가 같은 것들. 제 공격 캐릭터에 방어를 넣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장비에는 정말 많은 조합이 있어요.
이유에서 두서는 그 쟁바이기 같은 일을 하고 있지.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기처럼 하고 있어요. 정말 놀라워요. 또 다른 중요한 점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그들은 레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바이버 IO나 다른 취미 게임 또는 roguelike 게임 같은 것이 있을 때 그들의 콘텐츠는 레벨을 통해 제공됩니다. 그래서 레벨 1, 레벨 2, 레벨 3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그래서 HP 리지러징 어워저의 말 콘텐츠를 민들어 원 진행 레이어를 죽입니다. artifact, 무기 등과 같은 것들을 더 많이 죽입니다. HP 리지를 더 늘리는 것처럼요. 이가르 비린을 셔리프 게이스 인프로입니다. 기다려는 레벨을 유징해지던 때입니다. 처럼 콘텐츠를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이 말 소녀들이 자신만의
액을 줄고 그들의 맞춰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치 버지 대표
이칸 트라이스너가 통과해야 하는 경주입니다. 시아로 플라스 더레저로 셈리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든 자촌 시아의 우라 피날레 트랙에서 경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동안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되어서 많은 말딸들이 자신만의 것들과 함께 추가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확실히 만든 경주들은 단지 매개 변수일 뿐 다른 것은 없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로 가면 이 경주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표면의 속성, 거리의 속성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팬을 얻는지, 이름, 약간의 재활용된 비주얼, 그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그게 그들의 콘텐츠 파이프라인입니다. 이걸 위해 콘텐츠를 거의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스템이 잘 작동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각 라운드 동안 무작위성과 당신의 결정에서의 조합이 신뢰성 효과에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좋은지. 왜냐하면 예를 들어 제가 여기서 훈련을 하거나 무엇을 하든지 간에 기계에 얼마나 많은 무작위성이 투입되는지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긴 에너지를 조금 때렸었다면, 인터스를 여기서 에너지를 더 쓴다면 훈련이 실제로 아직 아니야. 예, 하나 더. 하지만 기본적으로 훈련이 실패할 확률이 있을 거야. 그게 다시 나를 위험 보상 시나리오와 같은 결정에 맞서게 할 거야. 그래. 그래서 28% 실패. 내가 위험을 감수할까? 아니면 턴을 잃고 쉴까?
그리고 그것이 그녀의 목표의 끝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꼬로로리언 좀 더비에서 길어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리를 다쳐서 의무실에 가서 debuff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 보상 시나리오는 거의 모든 결정에 존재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에 신경 쓰지 않고 경주에 나가서 선택적인 경주에서 승리하여 더 많은 스킬 포인트를 얻어 그녀에게 더 많은 스킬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 들어갈수록 B 됩니다. 옴니딕 주교안에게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내는 유조는 상황에 따라 그리고 파트너로부터 얻는 상속 혜택에 따라 매우 구체적입니다.
이 모든 기들이 정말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 시스템, 즉 상속 시스템이 60페이지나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하고 왜 이 괴물 부모를 만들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통보를 진짜 덱시는 고사 같은 몬스터 부모를 가지고 있으며 그녀가 얼마나 많은 다양한 기술을 상속받았는지 볼 수 있고 모두 거의 삼성입니다. 그래서 네, 이걸로 아주 아주 멀리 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시 말해서 당신이 하는 일은 당신이 각 라운드마다 더 나은 부모와 함께 계속해서 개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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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선하는 거죠. 그녀는 정말 희귀해요. 저는 그 등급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알아차릴 것이고 사람들이 꽤 빨리 알아차릴 겁니다. 우마무스메도 보통의 일본어 번역이 아니라는 것을 최근에 본 많은 것들이 실제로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디생 시선에서 의미 있는 게임 플레이로 이들은 빈치어들 게임스며 이런 뜻이 말게 라운드와 엔카인 프로브리 매우 매력적이고 기스의 무작위성이 그것을 매우 좋게 만들고 시스템이 잘 작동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은 기본적으로 어떤 것으로 번역되어야 합니다. 이 판타지 롤플레잉 게임일 수도 있고 스포츠 게임일 수도 있습니다. 스포츠 게임이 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꼭 경마일 필요는 없습니다. 완전히 다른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골프 클래시가 클래시 로얄의 메타 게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완전히 다른 장르와 카테고리에 넣기 위해서요. 그래서 아마 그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누군가 그것을 생각해내고 이거 자동화된 경마 시각화가 다른 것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축구 경기일 수도 있고 하키 경기일 수도 있고 뭐든지 될 수 있어요.
어떤 자동화된 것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관리하는 모든 트리거들이 완료되면 그 다음에는 그냥 만들어야 합니다. 뭐
여기서 보이는 이러한 특정 매개 변수 세트는 제가 여기로 가면 네, 이런 모든 것들입니다. 이것이 루프와의 전체 연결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니다렌 조절은 무엇이나요? 기본적으로 그들은 원소 시스템이 없고 대신 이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표면 거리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실제 게임 플레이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들은 한 번에 세 가지 원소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네, 그리고 네, 누군가가 이것을 다른 게임으로 번역할 수 있다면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스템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와 비슷한 것을 가진 다른 게임을 본 적이 없습니다.
지고 생각은 서들고난 두끼 바이트 때문 현대 더데스듬 간과되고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여자들이 경마 대회를 운영하는 터무니없는 아이디어가 약간 꺼려지게 만들지만 그냥 넘어가서 플레이하고 어떻게, 왜 그런지, 그리고 이 시스템이 왜 그렇게 좋은지 제대로 이해한다면, 누군가가 이를 제대로 실행할 수 있다면 수백만 달러의 게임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꼭 우마무스메를 해보세요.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시스템에 익숙해지세요. 게임 디자인 관점에서 정말 매력적이고 훌륭하니까요. 제가 말했듯이 시스템 설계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그들의 경제와 전체적인 것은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꼭 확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항상 하던 작은 반복의 게임만 하지 마세요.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것이니 꼭 해보세요. 어쨌든 그게 전부입니다. 남은티시모 고마이쯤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하여 다른 질문이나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리뷰 레이더를 할 때 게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네, 저는 이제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 버전의 총수익 통계에 대해 매우 회의적이었지만 그들이, 네, 말소녀들이 제 기대를 확실히 넘었습니다.
안녕.